아, 근데 추워, 추워. 아, 왜 이렇게 추워? 이렇게 보면 긴팔인데요. 가을까지 입겠어요, 지금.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뭐 맨날 리뷰만 하냐, 이렇게. 아, 천재 무슨.
리뷰 천재시잖아요. 리뷰를 너무 잘하시니까.
잘하는 게 하나, 저기 타고날 때부터 그랬어.
요즘 많이 더우시죠?
참만해? <laughs>
오늘은 뒤에 보시면
아, 이거 오면서 못 읽었네. 다이소, 알라뷰? 뭐라 쓰는 거야? 여름템 리뷰. 저희가 이 광고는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들 입장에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laughs>
이거는 쿨 서머 냉감 <laughs> 원통 긴 쿠션이고요. 5,000원이에요.
싸네?
껴안고 자면 시원하다고.
이게? 좀 시원하네, 진짜? 가격이 5,000원이라서 이 안에 거위털이나 오리털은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솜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그 만져보니까 이 촉감이 되게 시원해요. 소재가 되게 시원해요. 예. 합격.
Seamless 냉감 드로즈.
Seamless가 뭐야?
봉제선 안 보이게
아, 이게 팬티예요, 팬티. 흡수력은 없는 것 같아요. 천 소재가, 저 보여요? 진짜 얇고 건강한 남성들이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아, 안 건강하면 좀 이렇게 약간씩 좀 그렇게 좀 뭐라 그래야 돼? 좀 이렇게 좀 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저도 지금 입고 있거든요. 근데 안 입은 것처럼 되게 시원해요.
위에만 이렇게 보여줘.
아니 스타 팬티를 지금 이거 지금 면은 약간 더운 면이 있거든요. 이거는 그게 없으니까 훨씬 더 시원해요. 괜히 다이소 꽁으로 이거 홍보해 준 거 아니에요, 이거? 이것도 합격. 왜냐면 제가 지금 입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것도 역시 여름이니까 쿨 기능이 들어간 그 냉감 티셔츠네요, 그죠? 가격이 5,000원이고 사이즈는 100이에요. 제가 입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예. 팬티하고 이거만 입고 들어오면 돼요? 국내 최초로. 하지 마.
아, 팬티는 그대로 그냥.
조회수가 나온다면 할 수 있어. 왜? 그래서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아, 근데 추워, 추워. 아, 왜 이렇게 추워?
아니, 근데 핏이 나쁘지 않아.
예, 근데 이거 저기 이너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입고 어디 돌아다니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죄송합니다. 갈아입고 올게요.
<laughs> 아니, 입고 계세요.
아, 이거 근데 좀 이렇게 좀.
저희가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그래요? 알았어. 이렇게. 이건 뭐예요?
여성 자외선 차단 팔토시 장갑 5,000원이에요. 손가락 끝까지 자외선을 방어해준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고 다니다가 운전 이렇게 하고 손가락에도 이렇게 여기다 나오게 손가락에 나오게 이렇게 돼 있어요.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물건 집게 잘 돼 있어요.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풀 베거나 그럴 때는 이거 착용하시면 시원하고 좋네요. 예, 만족합니다. 합격. 이거는 워낙 연예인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게 품절 대란템이래요. 세우기 좋아서 주방이나 책상에 쓰기 좋고 꽤 세다고 하더라고요.
충전 라인 있고 이렇게 세워놓고 이제 키는 거야? 아, 오, 시원한데요? 괜찮네? 3단까지 있네요. 1단, 2단, 3단. 아니 이렇게 디지털 화면까지 나오는데 5,000원이면 진짜 싼 거 아니에요 이거?
소리도 많이 안 나네요.
예. 야, 오, 시원해. 괜찮은데요? 아주 훌륭하네, 5,000원에. 예. 이거는 저 충전식 넥밴드 선풍기네, 그죠? 이것도 5,000원이에요. 아, 이렇게 빠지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되고, 오, 시원하네.
에어팟까지 맥스.
그럼 이거를 이렇게 쓰면, 이렇게 하면 더 시원해, 더 시원해. 더 시원해, 여기. 이거는 디지털이 안 나와요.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이것도 만족스럽네요. 예. 디자인도 예쁘고 가격이 아주 훌륭하네요. 예.
마카오 갈 때 하나 챙겨갈까요?
네, 챙겨가세요. 저는 에어컨 있는데 갈게요. 이건 뭡니까?
2,000원짜리 선글라스예요.
2,000원짜리 선글라스가 있어요? 왜 이렇게 싸? 99% 자외선 차단해야 됩니다, 이게. 예, 이렇게. 여기도 접히네. 다리도 접혀요. 예. 뼈이 막 반사되면 눈 되게 안 좋아지거든요. 그때 이걸 쓰면 되는데 2,000원인데 한번 써볼게요.
오!
오, 나쁘지 않은데?
오, 잘 어울려요.
2,000원에 5,000원, 5,000원. 이렇게 하고. 어때? 이렇게 다니면. 진짜 여름에 선글라스 없어가지고 힘든데 2,000원에 이렇게 간편하게 한번 접고, 한번 접고 <laughs> 이렇게 접을 수 있어요. 이렇게. 얼마나 간편합니까? 갖고 다니면 됩니다.
일본 여행 가셨을 때 쓰셨던 선글라스 문의도 많던데요.
아, 그건 저 젠틀몬스터. 당근에서 10만 원에. 제가 12만 원에 팔겠습니다.
12만 원?
10만 원에 샀는데 저도 좀 남아야죠. 12만 원에. 택포입니다. 택포. 이건 얼마예요? 이건 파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UV가 99% 차단되는 케이프 쿨 차광 모자입니다. 5,000원이에요.
약간 더울 것 같은데, 되레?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하고? 오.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연예인인지 전혀 모르겠네요. 괜찮네.
오, 오우. 지금 밖에가 굉장히 더운데 면티 입은 거보다 시원한 것 같아요. 예. 야, 니들도 이거 하나씩 입어라. 진짜 시원하다. 누구세요? 아, 인플루언서, 인플루언서. 예. 시원하지? 괜찮지? 괜찮은데? 시원해, 시원해. 아, 덥지가 않아. 겨드랑이에 땀을 흡수하는 곁땀 패드입니다. 예, 이건 1,000원이네요. 싸네요.
셔츠에 패드를 붙이면 변색이나 착색을 막아준대요.
8개 들어있네, 8개. 아, 이렇게 돼서 이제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게 돼 있구나. 이렇게 뜯어서 가운데 붙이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아침에 나갈 때 좀 번거롭긴 하다. 땀이 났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아, 땀나. 아, 땀나. 식은 땀, 높은 땀. 자, 우리가 지금 이걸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땀이 났어요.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오, 흡수하네요. 흡수해, 흡수해. 겉은 뽀송뽀송해요. 예, 여기 묻지 않았어요. 전혀. 효과가 있다. 양쪽으로 하니까 4번 쓸 수 있네요. 그죠? 예. 1,000원에 굉장히 좋습니다. 예.
땀이 나는 곳에 바르면 뽀송뽀송하게 마무리가 되고 향기도 좋대요.
그래요? 대호 티슈라고 돼 있네요. 김대호 아나운서가. 어우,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그 샤프란 냄새나요. 샤프란. 냄새 좀 죄송합니다. 한번 좀 제가. 저는 원래 땀이 안 나는데, 아니, 이런 데로 한번 닦아보라. 시원한데요? 닦고 이렇게 하면은, 냄새가, 겨드랑이 냄새가 좋네요. 냄새 좋아. 이거 좋아요. 1,000원에. 예. 땀나는 용대 감독한테 좀 선물로, 예, 드리겠습니다. 예. 자, 받아가세요. 예. 야, 이거 좋다. 이건 뭐예요?
Extreme cooling body wash, 몸을 시원하게 해주는 body wash예요.
예. 그렇지 않으면 집에 없는데, 이거. 와, 5,000원인데 양이 굉장히 많은데요. 840g이네요. 그죠? 피부 온도를 9도를 낮춘대요. 제가 샤워를 좀 하고 와보겠습니다. 디테일하게 재볼 수는 없지만 한번 느낌을 보겠습니다. 예. 자, 어우, 딱 닿는 순간 시원한데? 글쎄, 9도 같진 않은데? 어우! 딱. 근데, 어우, 차갑네. 갑자기 이제 좀 씻고 나니까 확 시원한 감이 들어요. 향은 박하향 나는데? 거품칠하고 그러면은 감기 걸리겠는데요? 무스탕 같은 거 입고 샤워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설악산 냉수 마찰. 겨울 쓰면 저기 동상 걸려요. 씻을 때보다 씻고 나서가 이게 체온이 좀 떨어지고 시원한 맛이 더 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네요. 예. 이건 뭐야?
Refresh cooling scalp spray, 그 머리에 뿌리는 스프레이인데요.
아, 그래요?
두피를 시원하게 해주는.
하고 여기다 뿌려놓은 게 되고?
뿌릴 때는 시원했어요. 근데 시간 좀 지나니까 글쎄 뿌릴 때만 시원하고 좀. 이거 말고 제가 쓰는 거 있거든요. 산소라는 거. 그거 23,000원인가? 치 하면은 여기 진짜 얼어. 시원한 느낌은 있으나 제가 쓰는 거에 비해서 시원하진 않다. 이건 입냄새예요?
신발 냄새 제거제예요.
이건 뭐 집에 놔두면 한두 번 쓸 것 같아요. 예. 냄새 좋은데요? 여기다 뿌리라 이거죠? 오, 좀 시원한 쿨한 냄새가 나네요. 워낙 오래 신는 신발이나 빨기 어려울 때 쓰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건 창문 모서리 쪽에 붙이면 날파리 등 벌레 잡는 끈끈이에요.
잠깐만요. 이걸 띄고 이게 찐득이에요, 찐득이. 그러니까 이거를 삼각형으로 접어서 접고 이거를 이렇게 이 화살표 모양 쪽으로 모서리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으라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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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라는 거죠? 유인 향이 있으니까 일로 들어오겠죠. 냄새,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요? 날파리나 러브버그를 유인을 해서 이렇게 들어오면 끈끈이에 붙는 그런 원리예요. 예. 안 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 안 하는 것보다. 자, 이번에는 이거는 일본 거 같은데요?
알루미늄 스푼인데요.
예.
손에 온도를 전달해서 꽝꽝 얼은 아이스크림이나 얼음도 잘 떠먹을 수 있게 만든 스푼이래요.
아, 그래요?
근데 알루미늄이라서 뜨거운 거엔 절대 넣으시면 안 되고 차가운 거에만 사용하셔야 돼요.
이렇게 잡으면 이게 온도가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래? 자, 완전 딱딱하게 굳은 아이스크림인데요. 일반 스푼으로. 안 들어가지도 않아요. 어우, 어우, 안 되고요. 그럼 이걸로 이제 해볼게요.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어? 희한하네, 이거? 이거 봐. 와, 잠깐만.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안 돼요. 이걸로. 어? 들어가. 아, 뭐 이렇게.
근데 막 드라마틱하진 않네.
쇠 숟가락보다는 좀 더 잘 녹는 것 같아요. 이게 되죠? 그죠? 힘은 똑같이 줍니다.
다이소에 뷰티템이 되게 인기래요.
다이소에서.
그래서 한번 뷰티템 리뷰해볼게요.
이게 뭐야? 아이스크림이야?
첫 번째는 휴대용 기름 제거 롤러.
이게 어떻게 기름종이 역할을 하지?
롤러를 하면 기름을 제거할 수 있대요.
이마가 좀 번들거리네요, 이마가. 그죠? 어? 와, 이거 이마 여기 번들거리는데 바로 바로 없어졌어. 아, 이거 효과 있는데? 확실히? 코. 효과가 있는데요? 이게 좋은데? 괜찮은데? 아, 이중턱. 괜찮은데? 여기 빛나잖아. 여기 빛나지?
많이 없어지는데?
화장이 지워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화장이 좀 지워지네요. 효과는 있다. 효과는 있다. 이게 팩이에요?
퓨어레스트 보습 광채 버블 마스크.
그럼 이건 뜯어내는 거야?
버블을 발라서 흡수를 시키는 거예요.
아이, 잘못 주웠네. 그럼 어떻게 하라고?
조금 더 올려볼까요?
됐어, 이거만 해.
조심스럽게.
아니 근데 손가락도 이쁘셔.
그치?
어떻게 해? 좀 있어봐요?
광채 있네, 광채.
광채요? 광채가 나면 그걸로 문질러서 또 이걸로 문질러서 또 광채 안 나게 하는 거예요?
끈적거려.
아니야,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좀 촉촉해지는 느낌이에요.
좀 더 건강해 보이는 피부.
예, 예. 건강한 건 약 먹어서 그래요.
아웃도어 선젤 패치인데요. 네. 그 골프 같은 거 할 때 패치 붙이는 거 아시죠?
골프 안 하는데요?
근데 이거는 얇게 발라서 굳히는 거래요.
선 패치처럼 쓸 수 있다는 거죠, 발라서. 투명하네요. 투명 선 패치예요, 투명. 저 여기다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쫙 먹네. 그럼 뛰어내야 돼?
그렇게 하고 이제 야외 활동하는 거예요.
아이고, 어디 가서 펑펑 울고 온 사람 같은데? 어디 가서 펑펑 울고 온 사람 같아요, 지금. 어?
근데 그 굳으면은 그 위에 메이크업도 가능하다고 해서.
아, 여부에다가?
네. 기다리면서 립 타투 해볼까요?
리파토가 뭐야?
립 타투 스티커인데요. 네. 립에다가 바르고 떼어내면 하루 종일 24시간 동안.
어. 아, 그럼 그게 이제 그 유지가 된다는 거야? 아.
지금 입술 바르셨어요?
안 말았는데?
입술 모양 따라서
태택씨 같은데요? 옛날 꽁투할 때 이렇게 했었는데? 기다리고 있어요? 예, 알았으면 기다려볼게요, 그러면. 이러고 다니면 이상한. <laughs> 다이소만 갔을 뿐인데. 아우, 짜.
아니, 죄송해요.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요?
굳는 동안 그럼 다음 거.
이러고 어떻게 해.
그러면은 이번엔 타투 스티커인데요.
이게 하나에 1,000원인데 별 모양도 있고 나뭇잎 이런 것들이 지금 흑백으로 돼 있습니다. 흑백으로. 컬러풀하고 이건 저는 이거 세 개 중에 칼라 TV니까 <laughs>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자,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걸?
판박이 아시죠? 옛날에 껌 먹고
귀하게 자랐어요. 그런 거 안 했어요. 엄마 판박이에요, 얼굴이. 이것도 되고요. 어? 딱 붙어.
또 기다려야 되죠.
누가 이렇게 기다려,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요, 여기 길거리에서 이러고? 이렇게 하고 워터밤 가요? 그럼 미친 사람이라고 그러죠. 어? 와, 뭐야. 팔자가 어울려.
입술이랑도 똑같다.
야, 입술 이거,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공포영화, 이거.
이제 그 벗기면 돼요.
아. 이거, 야, 이빨은 왜 이래?
선배님 쿨 톤이신 것 같아요.
아, 조용히 좀 해, 씨.
근데 예쁜데?
진짜? 혈기가 있네 진짜? 입술도 좀 핑크빛 돌고.
선배님, 그 선젤 패치는 불편하시진 않으세요?
눈을 좀 부릅뜨게 돼요. 자꾸 당겨가지고 밑에서.
그럼 불편하신 거죠?
아유, 안 불편해. 예, 울고 온 것 같아요. 그죠? 누구한테 차 맞고 온 거. 오, 이게 떠지네.
사용하고 나면은
오, 좋은데 이거? 마사지 된 것 같아. 오, 깔끔한데? 바르고 난 다음에 떼어내니까 팩한 느낌도 좀 들고 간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예. 이거요?
그거 우레아 풋크림이라고요.
네.
발 각질을 매끈하게 해준대요. 여름에 샌들 많이 신으시니까.
이 다이소에서 뭐 감사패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한번. 오, 촉촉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각질 일어난 부분 이런 데가 좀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발이 좀 작아요. 내 발 외워도 265야. 신발 살 때 불편해하지 말고. 반대쪽 한번 볼까요? before after를.
진짜? 각질 없어졌다.
이렇게까지 팔아줘야 돼? 무향 같은데요? 잘 모르겠어요. 코가 막혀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맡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름에는 휴가 많이 가시잖아요. 휴가랑 물놀이템을 준비해봤어요.
이거 뭐야? 왜? 어? 아이씨. 물 나오는 거였네. 가까이 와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물총이네, 물총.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기분 좋을 때 해야 되겠네요. 진짜.
그 발펌프랑 옆에 튜브가 있거든요. 바람 넣는 펌프. 해먹 그물 튜브인데요.
이게 발펌프예요? 이렇게 놓고. 아, 이거는 이제 이게 두 개 할 때 쓰는 거니까 기계로 하는 거 있는데.
근데 이거는 3,000원이니까
3,000원. 하기야 이게 한 번 쓰려고 이걸 또 비싼 거 사기는 그렇잖아.
그 양쪽에 바람을 넣으면 가운데 누워서 쉴 수 있어요.
이렇게까지 쉬어야 돼요? 봅시다. 3,000원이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서 발로 여기를 밟고
양 끝을 양발로 밟고
양발로 밟기는 좀 작네요. 이 위가 구멍이 뚫려 있거든, 이렇게. 이 공기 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양방향이야. 힘들지 않아요. 아, 이거는 필요하다. 아빠가 불나면 죽어. 근데 입으로 부는 것보다는 훨씬 편하다. 수영장이나 바닷가에 <laughs> 놓으시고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 이렇게 누우시면 됩니다. 그죠? 못 누워있을 것 같은데 웬만한 무게는. 아, 이건 뭡니까?
물폭탄 제조기, 묶지 않아도 되는 물풍선.
이걸 세트로 파는군요, 이렇게. 아, 이 안에 보니까 여기 저 스티로폼이 있네요. 이게 막에 그려준다고요? 아, 중간에 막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물이 들어갈까? 가만있어 봐. 이렇게 하고 압력을 넣어야죠.
이 정도 작은 걸로 하잖아요. 이 정도 하고 이제 빼면 팍 터지는 거 아니에요? 와, 이게 스티로폼이야. 이걸 앞에를 막아주네. 오. 이야, 신기하다, 이거 왜. 안 터져, 안 터져. 이거 재밌네. 레크리에이션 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셔야 되겠네, 무조건. 빼면 또 이렇게 되고. 오, 받아보세요, 한번. 예. 아, 터졌네요. 아, 뭐.
워터밤 초대 안 되세요?
예. 워터밤 하기엔 나이가 많은가 봐요. 이렇게. 왜 그래? 아, 이거 재밌어요, 의외로. 만들기 되게 신기해, 이거. 와, 대박이네, 이거.
일회용 여행 샤워 용품 8세트.
근데 이게 하나예요, 이렇게 하나. 이게 하나인데 2,000원. 야, 2,000원에 body wash, 수분 크림, 딥 클렌징, 에센스 토너, 에멀전, 샴푸 있고 컨디셔너 있고 클렌징 패드. 숙박업소는 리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어떤 건지 잘 모르고 갖고 다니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위대한 가이드 가게 되면 이거를 한 5개 정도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다음은 여행용 소변 봉투.
그 정도 못 참으면 가지 말아야죠. 병 고치고 가야죠.
아이들을 위해서 많이 사용한다고.
아, 아이들용이죠. 여기 써있네요. 막히는 차 안, 캠핑, 등산 등 야외 활동 시 거동이 불편할 때 긴급한 상황에 소변을 빠르게 응고시켜 보아. 이게 뭐가 이렇게 들어있어가지고 여기다 물을 뿌리면 응고가 되는 거예요. 한번 뿌려볼까요? 진짜로 한번 볼일 보고 올까요?
네.
뭐라고? 파란색 오줌 보면 이거 신장 안 좋은 건데. 이제 붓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자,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쌌겠죠? 닫아야죠. 잠깐 놔둬야 되니까. 일단 뭐 뜨거워지진 않고요. 차에다가 이제 잘 닫아서 놔두겠죠? 대박. 응고가 됐어요. 예. 응고가 됐어요. 자, 안에 보시면. 보면 물이 안 나오겠죠? 보셔도 응고가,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네. 예. 정말 급할 때 이거 진짜 필요하네.
오늘 다이소 여름템 리뷰 해봤는데 명수 선배님 추천템 있을까요?
재밌었어, 재밌었어. 예. 가장 지금 마음에 드는 것은 지금 제가 입고 있어요. 여기 이 네이, 팬티. 예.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땀 차는 느낌이 없어요. 설악산 얼음골. 완판이 되는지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죠? 선글라스. 착용감이 굉장히 좋아요. 예. 만족스러워요. 예. 여러분께 강추합니다.
챙겨드릴게요.
야, 안에 입었으니까 이것만 가져가면 돼. 고맙습니다.
이번엔 마카오에서 디저트 10기.
근데 마카오가 디저트로 원래 유명하죠. 아이스크림이랑 과자 이렇게 있으면 계속 먹어요. 음! 음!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아이스크림. 오!
진짜 강추. 나 오늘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한 더 드실래요?
아니. 벌들이 입으로 들어오겠는데요. 단 걸 너무 많이 하면 벌들이 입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감사합니다. 구독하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뭐해 지금? 구독해!